이 세상에 사람이 가장 창조물 중에 으뜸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창조물 중에 가장 으뜸으로 지음받은 그 사람이 모여서 사는 것이 이 세상이죠. 이 세상에 살면서 서로 간에 있어서 모두가 다 믿을 수 있다고 할 것 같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율법의 이 세상은 어느 누구도 서로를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나 예수를 안 믿는 자들이라고 할지라도 전부가 다 그들이 믿고자 하는 그 대상이 있죠. 예수 이외에 뭐 타종교의 교주라든가 뭐 그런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그들은 사람이에요. 사람은 믿을 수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 원인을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의 정체, 사단의 정체를 깨달아 알므로 말미암아 내가 왜 사람을 믿을 수가 없는가? 예수님께서는 너희 집안 식구들이 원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왜 내 가정에 내 식구들이, 사랑하는 가족들이 원수가 됩니까? 그건 서로가 서로를 믿을 수 있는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오직 예수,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바로 아는 것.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도 모르고 그냥 뭐 막연히 이렇게 믿는 분들도 있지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이게 되면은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예수 곁을 떠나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요 비밀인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시고 다시 사셔서 하나님의 뜻은, 진리의 말씀은 바로 보혈의 공로, 예수님께서 친히 이루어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셔서 십자가의 도는 창세로부터 2000년 전 오늘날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아니 영원한 천국에 가서도 조금도 변하지 않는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믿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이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다 달라요. 달리면서도 고치지 못하는 건 어디에 있느냐? 율법으로 말미암는 나의 옳은 생각에 내가 붙잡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우기는 거죠. 주장하는 거죠. 그걸 이루기 위해서 세상에서는 많은 세력을 규합을 해가지고 내 사람을 만드는 것 아닙니까? 이 세상에서는 나를 따른 사람이 많으면은 대통령도 될 수 있고 회사의 장도 될 수 있고 모든 것을 아주 그 세상에서는 누릴 수가 있으니까. 그게 뭐냐면 따지고 보면은 자기의 옳은 생각에 그걸 주장하고 이루고 누리고 소유하고 영광받고 세상 영광받고 그렇게 살고자 하는 인간의 그 욕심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욕심에서. 그러나 그것이 얼마나 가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물질, 명예, 권세를 가진 사람들, 저 사람이 누리는 저것이 얼마나 갈까 한번 여러분들 적어놓고 한번 얼마나 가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 못 가요. 우리나라 대통령도 5년밖에 못 가잖아. 재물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그럼 영원할 것 같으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것은 없어지는 거예요. 없어질 것을 대상으로 믿고 내가 따라가고자 하는 이 어리석은 인생들, 그들이 그 가운데에서 벗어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오신 거예요. 오늘 말씀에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치 아니하셨거니와 그랬습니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시기 이전에 구약에 있어서 그들은 참 하나님을 몰라요. 천국이라는 것을 몰라요. 막연히 내세라고 하는, 오늘날에 꼭 저기 이방인들이나 꼭 타종교에서 믿는 뭐 극락을 간다는 둥, 뭐 저 허공중천에 어딘가 좋은데 가겠지.
그러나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예수를 보내주셔서 너희들이 거하고 있는 그 율법 아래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면은 육신은 세상에서 니들 마음대로 하고 살지 모르지만 육신이 끝나는 그날에는 한마디로 얘기를 해서 지옥이야, 지옥. 그걸 모르는 거예요. 이 세상에 누가 구원을 받고 누가 지옥으로 멸망의 길로 가는지 거기에 대한 분별이 없는 거야, 분별이. 그래서 예수를 보내주셔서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고 믿음으로 회개하라. 그 율법 아래서 벗어나라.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고 그랬습니다. 그 율법의 저주 아래 있으면은 괴로움, 고통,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죽음에 대한 두려움 가운데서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어요. 지금은 그래도 인간의 지혜로 문명의 발달로 좋은 약들이 많이 해가지고 옛날에는 잘 살아야 60이었는데 지금은 80, 90, 100살 이게 엄청난 거죠. 인간의 지혜가 아무리 그렇게 해도 인간의 생명을, 제 생명을 영원히 살게 할 수 없다니까. 잘 살아야 100살에 잘 살아야. 물론 100살 더 사는 사람들 있지만은 그 몇 명이나 됩니까? 그것에 집착을 하게 될 것 같으면은 영원한 것을 놓쳐. 영원한 것을 놓치면은 이 세상에서도 괴롭고 고통스럽고 두려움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마음으로 행복, 행복, 행복을 누리고자 마음에 행복이 없으면 행복이 없어요. 우리들 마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 육신의 생각으로 말미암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과 원수예요. 하나님과 원수. 나를 괴롭히는 요소예요. 한마디로 얘기를 해서. 나를 괴롭히는 이 요소가 내 마음 안에 인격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내가 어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십자가의 도 안에서 깨달아 알게 하시고 회개하라 하시는 거예요. 회개하라.
육신적인 죄 이런 거 회개하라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영적인 율법 아래 있는 것 자체가 내가 하나님 앞에 죄 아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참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있는 그것을 회개하라고 하는 겁니다. 왜 회개하라고 그러느냐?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예수님을 말씀하는 것이죠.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셨다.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을 하셨어요. 사람의 지혜 능력으로 이 세상을 심판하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은 사단 마귀로 말미암아 결국 멸망에 이르지만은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이 영혼의 심판은 공의로 심판하는 거예요. 공의로 심판하는 것은 사람의 생각으로 좌지우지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런 심판이 아니에요. 조금도 죄가 없는, 흠이 없는 오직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심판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심판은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러니까 우리들이 구원받고 멸망에 이르고 이런 것을 사람이 판단할 수 없다니까. 목사도 한 생명 구원 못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단지 우리들이 구원을 받고 멸망의 길로 가는 그 판단 기준이 바로 예수라고 하는, 여기에는 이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정하신 사람, 바로 성육신으로 오신 예수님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을 했다고. 심판할 날을 작정했다고 하는데 이게 언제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세상 끝날, 주님의 날, 첫째 부활이 시작되는 그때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세상 끝날은 그때 이루어지지만은 우리들 개개인에게 있어서는 내 육체가 이 세상을 떠나는 그날이에요. 떠나는 그날. 그래서 세상에서도 그러지 않습니까? 사람은 작은 우주다. 작은 우주다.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 비유로 그렇게 한 것도 참 놀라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5대양 6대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다 아시죠? 아, 지도구 공부하신 분들은 다 알아요. 5대양 6대주로 되리.
우리 이 사람은 오장육부로 돼 있잖아. 오장육부로. 사람 속에 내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기능을 움직이는 이것이 오장육부로 되어 있어요. 이 오장육부가 병이 들으면은 기능이 잘못돼가지고 괴롭고 고통스럽고 죽음에도 이를 수 있잖아요. 이 지구가 오장육대주로 되어 있는 이 지구가 오염, 물과 공기에 또 뭐 비닐이라든가 무슨 뭐 온갖 그런 그 뭐 쓰레기들로 인해서 오염돼 가고 있는 거, 그것으로 인해서 이 세상 멸망의 날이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들은, 과학자들은 멸망의 날이 멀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는데 기독교인들은 그거 생각지를 않아요. 아, 지금까지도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앞으로 무슨 일이 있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설령 그렇게 생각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마음에 내 인생이 끝나는 날 내가 준비하지 못하면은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시는 날, 그날에 주님과 함께 할 수 없다고 하는 거. 바로 여러분들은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시는 그날을 작정하신 그날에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약속의 말씀을 받은 자라고 하는 거. 그거 한 가지만 가지고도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그거보다 더 큰 일이 있어요. 내가 이 세상에 끝날 때 그냥 죽고서 그냥 끝나버린 것 같으면 예수 무엇하러 믿어? 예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는 날을 작정하셨다고 하는 그 첫째 부활의 그 모임에 참여할 수 있는 자가 아무나 예수 믿는다고 아무나 들어가는 게 아니라니까. 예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아야 돼. 약속. 약속을 받은 자만 <clears throat> 바로 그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하는, 그 참여할 수 있는 자를 위해서 여기에 그랬지 않았습니까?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살리셔서 이루어주신 바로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이루어 주시고 모든 사람들이 믿을 만한 증거를 예수님께서 친히 증거해 주신 거예요. 성경 말씀에 보면은 세례 요한도 진리에 대해서 증거를 했어요. 예수에 대해서 증거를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그러셨느냐? 요한복음 5장 33절에 세례 요한에게 많은 사람들이 오매 세례 요한이 진리에 대해서 증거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34절에 나는 사람을 통해서 증거를 받지 않아, 취하지 않아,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세례 요한이 증거하는 그런 증거는 안 받아. 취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알지 말씀을 하신 것은 너희로 구원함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 이게 말씀을 전하는 건 목사가 전하고 사람이 전하는데, 아, 그러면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야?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계시의 믿음이 있는 거예요. 계시의 믿음이. 계시의 믿음은 목사가 열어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목사는 바로 성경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해주실 수 있는 진리의 성령 보혜사가 어떠한 분인가를 소개하는데 지나지 않아요. 소개하는데. 바로 여러분들 심령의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이제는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할 때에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은요, 누구든지 가다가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지게 돼 있어요. 가시덤불에 찔려서 찔리게 돼 있다, 그 말이에요. 그것으로 인해서 아픈 고통을 겪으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얼마나 많으냐 적으냐 그거에 따라서 하지만은 여러분들 길을 가다가 돌뿌리가 있고 가시덤불이 있으면은 그냥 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피해서 가죠. 좀 돌아가더라도. 그래야 내가 괴로운 고통을 덜 겪을 것 아닙니까? 그런 그 원인이 우리들 각각 개개인 모두 사람의 마음에, 율법의 마음에 기인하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때문에 믿고 싶어도 어떤 때 돌아가면은 믿을 수가 없고, 그게 사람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살아도 되느냐? 예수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예수님께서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 증거를 따라서 내가 살아가고자 할 때에 피할 길이 열린다 그 말이에요. 피할 길이. 내가 비록 더딜지라도 돌뿌리에 가시덤불에 넘어지고 찔림을 당하기 이전에 알면은 피해갈 수 있잖아요. 피해갈 수. 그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 보혜사께서 우리들 심령에 오셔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든지 항상 자기의 주관, 자기의 뜻대로 아주 정도의 길을, 빠른 길을 가고자 하는 겁니다. 자기가 가는 길이 가장 빠르고 옳은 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사람의 생각은 결국 넘어지게 돼 있고 찔림을 당하게 돼 있고, 사도 바울은 내가 전하는 복음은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다. 사람에게서 배운 것도 아니야. 사람에게서 들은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는 것이다. 계시를 받아야 돼. 계시를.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보혜사께서 함께 하시면은 여러분들 보혜사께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가르쳐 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구하지 않으면 주지를 않아요. 구하지 않는 자에게 주시지를 않아요. 나 구하지 않아도 그냥 막 나 이렇게 끌고 가서 그냥 막 이렇게 주셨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건 사람이 하는 거예요. 사람이. 저도 제가 인정받고 남에게 대접받고 이러고 싶으면은 여러분들 그냥 탁 휘어잡고서는 저도 그런 거 다 배웠어요. 그러나 주의 종에 가야 할 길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어떤 경우라도 그런 길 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건 자유예요. 자유라고 하는 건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자유가 아니에요. 진리의 법을 지킬 때 그 자유를 내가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신앙인들이 교파 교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고 신학이라고 하는 것 자체부터가 사람의 학문이에요. 하나님을 그냥 이리 재단하고 저리 재단해가지고 학문을 만들어가지고 교리화시켜서 그걸 믿고 따르는 게 오늘날 신앙인들이다 그 말이에요. 그게 진리예요. 사도 바울은 사람의 뜻으로 난 게 아니야. 율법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또 사람에게서 배운 것도 아니고 사람에게서 들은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날 장로교 칼빈의 교리 믿잖아요. 칼빈이 예수예요? 사람이에요, 사람. 교파를 만들고 루터교라든가 오늘 우리나라에 교파가 얼마나 많습니까? 전부 다 거기에는 교주들이 있어, 교주들. 그 교주 따라가면 사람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 교주 따라가지 말고 사람 따라가지 말고 오직 우리들에게 있어서 믿을 만한 증거, 예수님께서 친히 이루어주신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계시의 믿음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 계시의 믿음을 받지 못하게 되면은 다 속고 신앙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오늘날 교파 교리에서 얘기하지 않는 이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를 전하고 있는 것은 저에게 있어서는 육신으로는 저도 원치 않아요. 제가 또 남들한테 왜 손가락질 받고 싫은 소리 듣고 그렇게 살고 싶습니까? 그러나 복음을 바로 전하는 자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고난과 핍박을 받게 돼 있어요. 그것이 바로 보혜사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증거가 되고 내가 구원받은 그게 확신이야, 확신. 그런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갈 수가 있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육신은 누가 고난을 받고 누가, 저도 처음에는 얼마나 그게 싫었는지 몰라요. 죽어야 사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는 길을 얘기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죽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이게 싫어하네. 싫어해도 내가 가야 할 길이, 전해야 할 길이, 죽어야 사는 길이 있다고 하는 걸 이걸 안 하면은 십자가의 도 안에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내가 하지 못하게 되는데, 저는 비록 우리들이 이렇게 적은 숫자가 있지만은 저는 결코 적다고 생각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한 생명 한 생명은 정말로 이 온 천하를 주고도 살 수 없는 거예요. 육신도 마찬가지고 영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육신, 여러분들과 똑같은 사람이 이 세상 한 사람도 없어. 한 사람도 없어. 여러분들 오직 하나야. 이 세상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개개인이 주인공이라고 하네. 주인공. 그런데 이 율법에 내 마음으로 인해 가지고 나를 좌절하고 낙심하고 이래가면서는 왜 나를 학대해가면서 살아? 여러분들 육신만 그렇게 귀한 존재가 아니에요. 유일하신 참 하나님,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는 여러분들은 공의로 심판할 그날에 첫열매, 첫열매. 둘도 없어. 첫열매로 여러분들을 택하신 거예요. 그렇게 귀해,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결코 좌절하고 낙심하고 저에게는 있지요. 근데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니까 오늘도 내일도 또 갈 수가 있는 겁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이 세상에 있어서는 어느 누구도 믿을 수 있는 사람 한 사람도 없다. 그러기 때문에 나를 부인하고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라갈 수 있는 그것은 바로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직 내가 믿을 수 있는 건 예수뿐이다. 예수를 믿는 자는요, 내가 믿고 싶지 않은 사람도 믿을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를 바로 알지 못하면은 사람도 믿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믿을 수 없는 사람도 내가 믿을 수 있는, 정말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엄청난 비밀이에요. 엄청난 비밀. 근데 이 세상은 뭐 예수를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다 나름대로 다 믿음이 있다고 그러죠. 무엇을 누구를 믿느냐? 예수를 믿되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알고 믿는 것. 바로 그자에게 영생의 축복이 있다고 하는 것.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새겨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는 영생의 말씀이에요. 영원하신 보혜사께서 함께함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